저희 지금은 욕지도를 가기 위해서 통영항을 가고 있습니다. 아침 9시 반 배라서 지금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데 차를 끌고 갈 거라 뭐 부담은 없네요. 우선 통영항으로 출발! 미리 예약을 해서 결제를 하면 한 명당 6,000원인가 할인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예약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차를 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를 선적하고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는 동승자는 차를 타고 들어올 수 없대서 혼자 왔습니다. 유나야 어딨니? 빨리 들어오려. 와, 여기는 회에다 소주, 우리는 바나나, 그리고 새우깡을 사길래 내가 매운 새우깡은 갈매기들이 맵다고 하니까 자기가 갈매기는 왜 주냐고 약 올릴 거라고. 아, 진짜 풍경 좋다.
드디어 욕지도 섬에 도착. 와,
욕지도 도착.
도착. 도착해서 우리는 바로 1분 거리에 포차를.
여긴데?
여기야? 여기야? 벌써 사람 많은데?
여기 해녀포차. 여기 쯔양이 와가지고 유명해진 것 같은데 여기가 바로 바다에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바로 한다는 것 같습니다. 고등어회 하나, 소라 하나, 해물라면 하나.
어. 콜.
어?
네.
소라 하나, 고등어 하나.
잡는 거 구경해도 돼요?
생일에 잡아놓은 거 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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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오, 이거 소라야. 이렇게 바로 살아있는 거를 꺼내서.
심하다, 저거. 살아있다 아닙니까, 아직까지.
그러니까 살아있는 걸 바로 먹어야 된대, 고등어는.
그러니까.
근데 왜 육지는 고등어회를 잘 안 먹어요?
죽은 놈은 죽은 죽어. 살한 놈이라 해야지 죽은 놈은 못 먹어요.
그래요? 다른 생선은 되는데 얘는 안 돼요?
고등어는, 예, 고등어는 죽은 놈은 못 먹어요.
어머,
살아있어야지.
어머, 어머.
여기.
안 계세요? 신기하다.
신기할 게 뭐 있노?
응.
이거 포장을 해야 되는데
나왔어.
잘 먹겠다. 이게 고등어 소스래.
소라. 그게 고등어 소스야 이게?
응.
고등어도 왔다.
감사합니다. 먹어봅시다.
어떻게 먹어봐.
해산물, 아, 고등어 해보자 먹어봐야지.
알았어. 먹어봐.
살아있는 것 같아. 어떡해.
어때?
연한데?
연해? 어.
먹어봐.
응.
약간 식감이 있는 우럭 같은 느낌은 아니야.
응.
그지? 맛있는데?
응. 괜찮은데?
잘 맛평가 달라.
야, 이건,
어때?
그 간장 소스는 탕수육에 먹는 그 간장 소스다.
탕수육?
응. 탕수육 먹을 때 찍어 먹는 그 맛이야.
괜찮은데? 괜찮은데?
아, 고등어 되게 부드럽다. 우와.
와, 와, 감사합니다.
해물라면 나왔다.
네, 고맙습니다.
우와.
고추, 마늘.
먹어.
잘 주려고.
아니, 이거 먹어.
싸먹으면 더 맛있어.
아, 그래? 이거?
응.
이거.
응. 가리비랑.
랩이랑 문어 같은데? 문어도 있어.
응. 와, 맛있다. 야외에서 먹으니까.
아이고.
맛있다, 맛있다.
다 먹었고 이제 해변도로로 이제 절경 좀 보고 풍경 좀 보고, 또 여기 출렁다리가 또 이쁘다니까 출렁다리는 한번 트레킹 한번 해보겠습니다.
먹은 지 채 5분도 안 돼서 커피숍을 지나치지 못하고.
아니 자기야, 욕지도 할매 바리스타라고 여기 괜찮다 그랬어.
진짜 할머니가 계시대? 신기하다. 멋있다.
이건 뭐지? 아, 영화. 여기가 여기 많구나. 이게 신기하게 생겼다. 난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을 건데?
딱 그러면 안 되지. 그게 설득해도 모른다니까.
자기 뭐 먹을 거야? 할머니 분이다. 이분이 주인이신가 보네. 욕지도가 유명한 게 뭐야?
고구마랑
고구마랑 고등어잖아, 그지? 여기서 나온 고구마로 만든 고구마 라떼.
아, 여기 여기 앉아서 좀 먹고 가자.
와, 이게 욕지도 할매 바리스타 이거 의자네.
아, 좋다.
야, 한적하고 너무 좋은데 자기야, 그지?
먹고 가자.
아니, 고구마 어떤 것 같아 맛이?
달고 맛있어. 엄청 배부를 것 같아.
여기 커피는 너무 연해. 비추 비추.
투샷, 투샷.
투샷 투샷도 그래. 그럼 말고 딴 거 드세요. <laughs>
드라이브하기 너무 좋은 코스인데?
와, 진짜 찐 해변도로.
와, 진짜 가깝다. 와, 차도 없어.
와, 여기서 캠핑하면 진짜 좋겠다. 와, 여기서 캠핑하면 이런 바다를 계속 보면서 좋아? 이곳에 주차하고 주차장만으로도 그냥 차박해도 되겠어요. 주차하고 내려가다 보면 여기는 3번 출렁다리입니다.
여기 수영장도 있는데?
어? 여기 펜션에 수영장 있는가 본데,
와.
이거 이 자체가 펜션인가 봐. 여기 출렁다리 옆에 카페랑 여기도 괜찮다. 아, 너무 이쁜데?
와.
아, 그러니까요.
와, 윤술 봐, 윤술. 와, 출렁 출렁 출렁. 무서워?
너무 재밌다, 이거. 너무 재밌어. 진짜 물고기 같은데?
저기 고등어인가? 야, 3출렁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이 출렁다리를 가볼까요?
가보자.
출렁다리?
여기가 첫 번째 출렁다리. 네, 1, 2, 3.
저희가 지금 2번은 그냥 지나갔거든요. 근데 지금 1번에서 세워놓고 1에서 한번 2까지 가다가 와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럼 이렇게 가자고? 이렇게 가자고?
거기서 1 갔다가 2 갔다가 오는 거야. 3은 지금 갔다 왔으니까.
그래.
여기서부터 3번까지 쭉 연결돼 있는데 우리는 그냥 3번을 한번 갔다 온 거고.
1번에서 2번까지 얼마나 소요되는지 한번 보자. 지금 몇 시야?
그래?
지금 몇 시냐? 1시 3분.
1시 3분? 오케이. 총 한 1시간 정도 걸린다는 것 같아. 다.
아, 3번까지 왕복? 그게 안 기네? 하긴 우리 차로 왔을 때도 얼마 안 걸렸으니까.
야, 근데 저희가 트레킹 하는 이 길 너무 이쁘지 않니?
너희가 계획이 있었구나. 근데 우리 소매물도도 그렇고 그늘이 없어.
다 타는 거지 뭐. 나 요즘 테니스 하냐고 다 타. 바로 1출렁다리구나.
일로 가면 전망대래.
전망대가 또 따로 있고.
여기서 0.7이네.
여기서 어차피 이 출렁다리 가야 되니까.
금방이네?
과연 이 출렁다리는 어떨까?
오, 사람 많다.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삼출렁다리랑 다른데? 무서우신가 보다.
<laughs> 나는 여기보다 3이 더 좋은데?
오. 3이, 난 3이 제일 이쁜데? 오, 저기 여기도 이쁜데?
왜냐면은 거기는 쉴 수 있는 거라서.
근데 여기도 이쁜데?
오!
여기 이쁜데요? 야, 여기 되게 이쁜데, 여기?
우와!
와.
저게 이거 색깔 봐.
우리가 이 영상 올라갈 때쯤에는 유튜브 시작한 지 딱 1년 될 때야.
어. 어. 6월 6일 날 시작했으니까.
우리가 2023년 6월 6일날 시작했으니까.
어. 1년 됐네?
1년 동안 늘기도 늘었지만 생각보다는 안 느네. <laughs> 구독자 수 늘리는 게 참 힘들어.
아, 너무 웃겨.
지금 이거 듣고 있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야겠죠?
이거 보고 계신 분들은 다 이미 구독자야.
<laughs>
<laughs>
아, 그런가?
와!
1출렁다리에서 2출렁다리 가는 길 목에 이렇게 전망대. 여기는 3출렁다리로 가는 길이고요. 와,
여기 소원 비는 거 있다.
아 그래?
돌 하나 올리자. 작은 돌 올려. 돌 하나 올리자.
응, 올려봐. 됐어? 빌어.
아?
이거 봐. 우와.
우와.
야, 이야, 씨.
뭐야?
너무 멋있다.
아, 시원해.
신났어?
응. 아. 오빠. 3이 제일 좋다.
아, 그러네.
출렁다리. 어. 좀 오래 머물고 싶으면 출렁다리 3이 엄청 좋네.
어.
뷰도 제일 예쁜데?
나도 3이 제일 낫다. 한 30분 걸렸겠지, 여기?
여기 지금 현재 시각 40분이야.
한 30분 걸렸네.
우리 아까 3분이었잖아.
30, 3, 40, 40분?
어.
이야, 좋다. 근데 확실히 3이 낫다.
고래광장이 바위 벼랑 끝이라는 뜻이래. 바위 벼랑에 파도가 치면서 만들어지는 포말이 마치 고래가 숨을 내쉴 때 흰 물줄기를 뿜는 것 같다고 해서 고래광장. 아, 고래가 물 뿜을 때.
어디 뽑는다고?
어?
어떻게 뽑는다고?
<laughs>
<laughs> 유명한 또 고구마가 들어간 욕지도 고구마가 들어간 고구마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고구마처럼 생겼네.
고구마는 고구마처럼 생겼고 감자는 감자처럼 생겼어요.
그러네, 감자.
아,
감자 단호박.
맞습니다. 고구마빵 먹어보자.
와, 약간 쉐이크처럼 빙수가 나오네 위에. 난 고구마빵이 진짜 궁금해.
고구마빵?
춘천의 감자빵처럼 맛있어.
진짜 감자빵 진짜 맛있었어. 고구마빵 맛있었는 것도 착하다.
먹어봐.
먹어봐.
쫄깃해?
춘천 고구마빵이랑 똑같아.
아, 진짜?
춘천 감자빵이랑.
어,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나도 먹어볼래.
이 욕지도 고구마빵도 먹고 나는데 춘천의 감자빵 유명하잖아요. 거기가 솔직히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그래도 다 먹었어.
아니, 먹는 건 다 먹지.
그래놓고 다 먹어.
난 남기진 않아. 난 남기는 건 없어. 여기서 여행을 마치고 이제 나갈 생각인데 배를 타고 이제 또 나가야죠. 욕지도 어때요?
지도? 한적하다.
사람도 없고 한적하게 즐기기 오기 좋고,
고등어회 괜찮았어.
고등어회도 나 고소하더라고.
맛있었고.
그리고 나는 이 욕지도를 그냥 잠깐 들어왔다 나가는 거는 솔직히 비추. 잠깐 나갔다 들어오는 건 소매물도가 더 좋았어요. 통영에서 소매물도 저희가 저번에 예전에 가셨던 그 소매물도가 더 낫고, 여기는 뭐 캠핑, 낚시 아니면 뭐 약간 뭐 1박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충분하게 여유를 즐기면서 즐기기엔 좋은 섬인 것 같습니다. 이상 욕지도를 마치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얘가 많이 힘들었니? 그냥 뻗어버렸네. 잘 자.